구약 성경 3 레위기 정결과 부정에 관한 가르침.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11장 209페이지에서 212페이지. 1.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셨다. 2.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렇게 일러라. 땅 위에 사는 모든 짐승 가운데 너희가 먹을 수 있는 동물은 이런 것들이다. 3. 짐승 가운데 굽이 갈라지고 그 틈이 벌어져 있으며 새김질하는 것은 모두 너희가 먹을 수 있다. 4. 그러나 새김질하거나 굽이 갈라졌더라도 이런 것들은 먹어서는 안 된다. 낙타는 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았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다. 5. 오소리도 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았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다. 6. 토끼도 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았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다. 7. 돼지는 굽이 갈라지고 그 틈이 벌어져 있지만 새김질을 하지 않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다. 8. 너희는 이런 짐승의 고기를 먹어서도 안 되고 그 주검에 몸이 닿아서도 안 된다. 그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다. 9. 물에 사는 모든 것 가운데 이런 것은 너희가 먹을 수 있다. 물에 살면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바다에서 살든 개울에서 살든 무엇이든 먹을 수 있다. 10. 그러나 물속에서 우글거리는 모든 것과 물에 사는 모든 동물 가운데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바다에서 살든 개울에서 살든 모두 너희에게 혐오스러운 것이다. 11. 그것들은 너희에게 혐오스러운 것이다. 너희는 그 고기를 먹어서는 안 되고 그 주검도 혐오스럽게 여겨야 한다. 12. 물에 살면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모두 너희에게 혐오스러운 것이다. 13. 새들 가운데 너희가 혐오스럽게 여길 것은 이런 것들이다. 그것들은 혐오스러운 것이니 먹어서는 안 된다. 곧 독수리와 참수리와 수염수리. 14. 검은 솔개와 각종 솔개. 15. 각종 모든 까마귀. 16. 타조와 쏙독새와 갈매기와 각종 매. 17. 부엉이와 가마우지와 올빼미. 18. 흰올빼미와 사달새와 물수리. 19. 황새와 각종 왜가리와 오디새와 박쥐다. 20. 네 발로 걸으며 날개가 달린 동물은 모두 너희에게 혐오스러운 것이다. 21. 그러나 네 발로 걸으며 날개가 달린 모든 벌레 가운데 발 위로 다리가 있어 땅에서 뛸 수 있는 것은 먹어도 된다. 22. 그래서 너희가 먹을 수 있는 것은 각종 메뚜기와 각종 방아깨비, 각종 누리와 각종 귀뚜라미다. 23. 이 밖에 네 발이 있고 날개가 달린 모든 벌레는 너희에게 혐오스러운 것이다. 24. 이런 것들이 너희를 부정하게 만든다. 이것들의 주검에 몸이 닿는 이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게 된다. 25. 그 주검을 나르는 이는 누구나 자기 옷을 빨아야 한다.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게 된다.
26. 굽이 갈라졌어도 그 틈이 벌어져 있지 않거나 새김질하지 않는 짐승은 모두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다. 그것에 몸이 닿는 이는 모두 부정하게 된다. 27. 네 발로 걷는 동물 가운데 발바닥으로 걷는 것은 모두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다. 그 주검에 몸이 닿는 이는 모두 부정하게 된다. 28. 그 주검을 나르는 이는 자기 옷을 빨아야 한다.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게 된다. 이런 것들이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다. 29. 땅을 기어다니는 것들 가운데 너희에게 부정한 것은 족제비와 쥐와 각종 큰 도마뱀. 30. 도마뱀 부티와 육지악어와 도마뱀, 모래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다. 31. 기어다니는 모든 것 가운데 이런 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다. 이것들이 죽었을 때에 거기에 몸이 닿는 이는 누구나 저녁 때까지 부정하게 된다. 32. 이것들이 죽어서 어떤 나무 그릇에든 옷에든 가죽에든 자루에든 일하는 데에 쓰는 어떤 기물에든 떨어지면 모두 부정하게 된다. 그것은 물에 담가야 한다. 그것은 저녁 때까지는 부정하고 그 뒤에는 정결하게 된다. 33. 이런 것들이 온기 그릇 속에 떨어지면 그것이 어떤 것이든 그 안에 있는 것은 모두 부정하게 된다. 너희는 그 그릇을 깨뜨려 버려야 한다. 34. 그 그릇에 있던 물에 먹을 수 있는 어떤 음식이라도 닿으면 부정하게 된다. 그러한 모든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다 부정하게 된다. 35. 이런 것들의 주검이 떨어지면 무엇이든 부정하게 된다. 가마든 아궁이든 부수어야 한다. 그것들은 부정한 것이다. 너희는 그곳들을 부정한 것으로 여겨야 한다. 36. 샘과 물을 모아두는 저수 동굴만은 정결한 채로 남는다. 그러나 그것들의 주검에 닿는 이는 부정하게 된다. 37. 어떤 것이든 발종할 시에 이런 것들의 주검이 떨어졌을 경우 그 씨는 정결하다. 38. 그러나 그 씨에 물을 부은 뒤에 이런 것들의 주검이 그 위로 떨어질 경우 그것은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된다. 39. 너희가 먹을 수 있는 짐승이 죽었을 경우 그 주검에 몸이 닿는 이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게 된다. 40. 그 죽은 고기를 먹는 이는 자기 옷을 빨아야 한다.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게 된다. 그 주검을 나르는 이도 자기 옷을 빨아야 한다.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게 된다. 41. 땅을 기어다니는 모든 것은 혐오스러운 것이다. 그것들을 먹어서는 안 된다. 42. 배로 기어다니든 네 발이나 더 많은 발로 기어다니든 땅을 기어다니는 어떤 것도 너희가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것들은 혐오스러운 것이다.
43. 너희는 기어 다니는 어떤 것으로도 너희 자신을 혐오스럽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 그것들로 너희 자신을 부정하게 만들어 너희가 부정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44. 나는 주 너희 하느님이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자신을 거룩하게 하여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무엇이든 땅에서 우글거리며 기어다니는 것으로 너희 자신을 부정하게 해서는 안 된다. 45. 나는 너희 하느님이 되려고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올라온 주님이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46. 이는 짐승과 새와 물속에서 우글거리는 모든 동물과 땅을 기어 다니는 동물에 관한 법으로. 47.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 먹을 수 있는 동물과 먹을 수 없는 동물을 구별하기 위한 것이다.